자, 이거는 남자, 아, 양, 아, 남자 세 번 돌기. 남자 세 번 돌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딱 서야 돼. 그리고 남자가, 자, 여기가 일 번. 자, 이 번. 남자 세 번 돌기. 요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에서 한 바퀴 돌고 뒤로 빠지는 거예요. 자, 마지막. 자, 여기서 여자, 아, 돌을 때 한 번 더 돌아줍니다. 마무리, 아, 그대로, 아, 꺾어서 가는 게 남자 세 번 돌기. 자, 디브이디 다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양손, 아, 남자 세 번 들어가서 돌기. 들어가서 지금부터, 자, 세, 여기서부터 이제 일 번. 자, 일 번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마무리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일 번. 자, 이 번. 자, 양손 꼭이 들어가서 남자 세 번 돌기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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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마무리. 자, 삼 번. 삼 번은 자, 남자 양손 가서 세 번 돌기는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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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건너가는 거 뒤로 잡아서 이런 식으로 어, 마무리. 자, 이번에는 그 남자 그 쉬는 거, 야, 쉬는 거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쉬어주는 거. 그러다가 뒤집히고 싶으면 또 건너가서 박수 한번 쳐주고 딱 돌고, 다시 이번에는 박수 치고 돌고 건너가고 건너가는 남자 돌기. 자, 요거는 남자가 잘하면 두 바퀴 돌아도 돼요. 네, 남자가 잘하면 두 바퀴 돌면서 잡아주고 남자 돌아주고. 자, 에, 지루박 뭐 하나 빠진 거는 사박 사박. 음, 아, 역방향. 사박, 어, 역방향. 역방향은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여기서 잡아가지고 등 뒤로 건너가서 돌려서 역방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서 잡아가지고 돌려서 마무리 일 번.
빨리 저거 좀 꺼.
자, 이 번은 여기서 여손 잡고 목으로 가서 아, 치고 건너가서 건너가고 쳐서 이렇게 자, 가고 건너가고 역방향. 자, 쳐서 마무리 그대로 손 쳐서 돌려서 잡아서. 자, 이번엔 요손, 요손 역방향. 요손 역방향은 목으로 가서 건너가서 돌려주고 이렇게 목으로 가서, 자, 이런 식으로 마무리 자꾸 건너가서 돌아 가지고 두 바퀴 돌리는 게 삼 번. 사 번 역방향 요손, 요손 쳐서 건너가고 가서 이렇게 역방향 돌려주는 기술이 되겠어요. 그래가지고 마무리 쳐서 잡아서 하는 거. 자, 여기까지 지루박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